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세종대 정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세종대는 올해 이제 신설된 학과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지능정보융합, 그리고 콘텐츠 소프트웨어 이게 있고, 자율전공 사이버 국방학과가 이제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항공 드론은 우, 우주항공 시스템으로 일단은 학과의 명칭이 바뀌었고, 전자정보통신은 에이아이 융합으로, 환경에너지는 환경융합공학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인원을 보면은 작년보다는 이제 육십사 명 정도가 이제 모집 인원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자율전공 같은 경우에는, 어, 수시 이월 인원으로만 선발해요. 이거 다군에서 선발하는데 이건 좀 이따 볼 거고요. 어, 올해 특징 중에 하나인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이과는 수학 미적기하 그리고 과탐을 응시를 해야지 지원할 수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확통, 미적, 기하 그리고 사탐, 과탐 모두 이제 지원이 가능하죠. 그러면서 가산점을 주는데, 이제 수학이랑 과학이랑 가산점을 주는데, 요게 자연과학대학, 생명과학대학 같은 경우 수학의 가산점 오 퍼센트, 그리고 과탐의 가산점 오 퍼센트를 줘요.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융합대학, 공과대학, 아이티 계열, 뭐 공과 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의 삼 퍼센트, 과탐의 삼 퍼센트. 그러니까 학과별로 가산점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모집 인원을 보면은 여기 인문사회 계열이 가군에서 백이십이 명, 그리고 아이티 계열이 이제 백이십오 명, 그리고 자연생명 계열이 이제 백이십육 명. 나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경상 호텔 관광 계열이 백이십육 명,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이 칠십구 명, 인공지능 데이터 육십 명, 지능정보 이제 오십 명, 콘텐츠 소프트웨어 삼십이 명, 그리고 이제 공과 계열 이백팔 명, 이런 식으로 선발을 해요. 그런데 이게 되게 자질구질하게 이제 막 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이런 학, 그 학과들이 이번 생겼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런 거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집 인원에 이제 포함이 안 됐었는데 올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신설 인원으로 뽑는다. 그래서 이 큰 쪽으로 갈지 작은 쪽으로 갈지 또 고민스러운데, 여튼간에 이제 이런 걸 왜 뽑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두 명, 세 명 정도로 이제 뽑는 쪽에 있고, 이 자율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시 이월 인원으로 다군에서 선발해요. 그러니까 세종대는 이제 재작년까지만 해도 딱 나군에서만 선발했었는데 작년부터 이제 가군으로 열어주고 이번엔 다군까지. 그러니까 자율전공이 이제 그 수시에서 이백 몇십 명 선발했었던 쪽인데 이게 몇 명이 넘을지도 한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율전공 같은 경우는 인문사회 계열에는 이제 국어, 국제, 역사, 교육, 행정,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법학 요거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경상호텔은 경영경제, 호텔관광, 자연생명은 수학통계, 물리전문, 화학, 생명, 아이티는 이제 에이아이 융합, 반도체, 컴퓨터, 정보보호, 그리고 공과계열은 건축공, 건축학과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반영, 그 수능 반영 방식을 보면은 문과는 국어 삼십에 수학 삼십에 영어 이십, 탐구 이십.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어, 국어 이십에 수학 삼십오에 영어 이십에 이제 탐구 이십오. 그리고 창의 소프트 학부랑 자율전공은 이제 국어 삼십오에 수학 삼십오에 영어 이십에 탐구 십. 이렇게 같은 이과여도 이제 반영 비율이 달라요. 영어 환산 점수를 보면은 이제 그 문과는 일 등급 이백, 이 등급 백구십오, 삼 등급 백구십, 사 등급 백팔십오. 여기서 오 점, 오 점, 오 점. 그리고 이제 사 등급, 오 등급에서 십오 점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백 점, 백구십팔, 백구십육, 백구십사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고, 아까도 봤지만 <clears throat> 가산점 같은 경우에는 자연과학대학, 생명과학대학, 자연생명 계열은 이제 수학, 과학에 대해서 오 퍼센트씩, 나머지는 삼 퍼센트씩. 어, 창의 소프트웨어랑 국방시스템공학이랑 우주항공시스템공학부는 일단은 그 가산점이 없어요. 한국사에 대한 가산점도 주는데 삼 등급까지는 십 점, 사 등급 구 점 팔 뭐 이런 식으로 줍니다. 작년에 입시 결과를 보면은 이제 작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선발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통합 통합. 그래서 이렇게 작년에는 경상계열이랑 인문사회 계열 요렇게만 선발했는데 이제 이제 소수 인원들을 요런 거들을 이번에 신설을 하죠. 경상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평균에 이제 육백구십일 점, 그리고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육백구십 점, 그리고 이제 인문사회 계열 같은 경우는 육백구십 점 일오가 평균이었고 육백팔십팔 점 육칠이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었다. 근데 얘네들이 군을 바꿔요. 그러니까 경상계열은 작년에 가군에 있었는데 이제 나군으로, 인문사회 계열은 나군에 있었는데 가군으로 일단 옮긴다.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과도 작년까지만 해도 요런 애들이 있었죠. 누가 있었냐면은 이제 창의 소프트웨어 있고 아이티, 스마트 생명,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공과, 자연계열, 그리고 지능형 드론 요런 것들을 선발했는데 이제 여기 또 이제 자질구레하게만 두 명씩 선발한 애들이 생겼고, 지능정보랑 콘텐츠는 여기 이제 모집 인원 좀 크게 생긴, 그러니까 여기 어, 지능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명, 콘텐츠는 삼십이 명, 요걸 제외하고는 한 거의 두 명, 세 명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모집 인원이 신설이 돼요. 어, 여튼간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문과도 지원할 수 있는 학과였고 반영비율이 좀 달랐었던 거고, 작년 아이티 계열이 제일 높았네요. 그러니까 칠백 점이 평균이었고 육백구십팔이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가장 아래, 아래가 지능형 드론이었고 이제 평균이 육백구십사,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은 육백구십삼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네들도 군을 바꿔요. 아이티 계열 같은 경우는 나군에서 가군으로, 인공지능은 가군에서 나군으로, 자연생명이란 이, 그 지능형 드론은 이제 나군에서 가군으로, 그러면서 여기는 아이티 계열이랑 인공지능 에이아이 공과, 그리고 여기 이제 지능형 드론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학에 대한 가산점이 삼 퍼센트, 자연생명이랑 요 스마트 이제 생명산업 같은 경우에는 수학, 과학에 대한 가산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요 점수보다 올라가겠죠. 왜냐면은 이제 가산점을 주니까. 그러면 우리가 문과의 이 점수, 그러니까 얘는 표준 점수를 반영한 쪽의 대학은 이게 이 점수가 어느 정도가 돼야지 지원이 가능한지 모르니까 한 육백구십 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문과에서 어떻게 나오냐? 어, 일단은 요렇게 그냥 딱히 망한 게 없는 국어 백분위 이제 팔십구에 이 등급 끝, 수학 백분위 칠십칠에 삼 등급 끝, 영어 이 등급에 탐구는 백분위 팔십 정도 나오면 이러면 육백구십이 나와요. 이러면 육백구십. 그러면 이게 들어가겠죠. 그런데 내가 여기에서 아, 나 수학을 조금 더 못해. 수학은 이제 백분위 칠십칠에서 칠십으로 내려요. 그러니까 표준점 사 점 정도 내렸고 이게 사 점 정도 올리면은 이 점수가 됩니다. 백분위 구십삼에 칠십에 팔십일에 팔십. 그러니까 그 문과는 이제 삼, 삼, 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삼십, 이십, 이십이니까 국어 수학을 조금 잘하고 이제 탐구를 좀 못하는 그걸 만들어 봤어요. 그렇게 했을 때가 이제 육백구십 점 팔사다. 그러니까 요, 여기가 내가 국어를 조금 더 잘할 자신 있으면 국어를 조금 더 잘 높이고, 이제 수학은 이제 그 칠 점, 그 백분의 칠십이어도 상관이 없다. 그러고 내가 이제 그 이런 거죠. 음, 국어를 더 잘할 자신이 없어. 그 영어를 좀 더 잘할 자신은 있어. 그러면 그러니까 국어는 백분위 팔십구로 그대로 있고 수학은 이제 칠십으로 내렸는데 영어 일 등급이면 이게 이제 육백팔십구 점 팔사가 돼요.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그 세종대 문과를 합격할 수 있는 점수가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국어를 조금 더 잘하고 여기서 국어를 조금 더 잘하고 영어를 좀 더 잘하고 이제 수학을 좀 내려봤어요. 그러니까 수학은 백분위 육십오 정도로 내렸고 국어는 백분위 구십삼, 영어 일 등급에 탐구는 이제 팔십, 팔십일 하면은 여기가 이제 육백팔십구 점 팔사. 그러니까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요렇게 요렇게 갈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수학을 어느 정도까지 낮출 거냐? 내가 수학이 이제 칠십칠 정도면은 대략 국어랑 탐구 요렇게 하면 되는 거고, 수학이 육십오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국어는 조금 더 높아져야 되고 구십삼까지 한 이 등급까지는 올라가야 되고, 영어 일 등급에 탐구는 이제 삼 등급 한 후반 정도 나오면 된다. 이과는 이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거의 한 칠백 점, 그러니까 육백구십구 점, 그러니까 육백구십구 점 정도면 거의 평균이었고, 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반영 비율이 다르니까 육백구십구면 거의 다 들어가죠. 그럼 육백구십구를 한번 육백구십육, 육백구십육이어도 대략 요 정도까지 아이티 계열을 제외하고 거의 다 들어갈 수 있는 점수를 한번 만들어 보면, 요거는 이제 국어 칠십오에 수학 팔십오에 여기는 이제 표준 점수 반영하는 거니까 이 백분위는 이제 의미가 없는데, 이렇게 표준 점수로 이야기하면 조금 어려우니까, 탐구는 이제 여기가 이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랑 과탐의 비중이 그래도 또 높죠. 삼십오, 이십오니까.
그러면은 요 팔십오에 팔십칠, 팔십팔 하고 이제 국어 칠십오, 영어 이 등급하면 이제 육백구십육 점 정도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내가 이제 국어를 조금 더 이제 못했다. 국어를 좀 못했고 이제 수학을 조금 더 잘했다. 그렇게 하면 육백구십육 점 사팔을 하려고 하면 그 국어가 백분 육십육에 수학에 팔십구에 나머지 이제 팔십칠에 팔십팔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요거는 뭐냐면 영어를 좀 잘했어요. 그러니까 수학은 그대로 있고 탐구도 그대로 있고 영어가 일 등급 나오면은 국어는 어디까지 내려가도 되냐? 그럼 국어는 백분위 칠십이까지 내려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국어 백분위 칠십이에 수학 팔십오에 탐구 팔십칠, 팔십팔. 그러니까 영어 일 등급 하면 육백구십육 점 이삼이 나와요. 이거는 뭐냐? 이거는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수학이 이제 조금 더 올리고 이제 국어를 어디까지 뺄 수 있냐 했을 때 국어를 이제 육십삼까지 빼네요. 그러니까 여기랑 요 두 개를 보면은 수학이랑 과탐은 이제 그대로 놨고 영어를 이 등급에서 일 등급을 올렸을 때 국어는 어디까지 내려가냐? 이제 육십삼까지. 이렇게 해서 백분 육십삼에 팔십구에 영어 일에 팔십칠, 팔십팔 요거 이제가 이제 내가 할 수 있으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 번외편이 요건데 수학이 만점이에요. 작년에 수학 만점이면 이제 표준점수 백사십팔 점이 나왔어요. 그러면 국어는 이제 구십팔에 이제 그 백분위 사십오, 그리고 탐구는 육십육에 육십사, 그리고 수학 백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가 육백구십칠 점 육삼이에요. 그러니까 수학만 미친 듯이 잘해도 갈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백분위로 하면 이게 영어 삼 등급 대, 대략 이제 백분위 구십을 주거든요. 그러면 이건 이게 단순하게 하면 칠십오 점 이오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기 뭐야 동덕여대도 이제 못 가는 성적이거든요. 동덕여대 이과도 저 점수는 못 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극단적으로 뭔가 이제 잘한 게 탁 있고 나머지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망한 거 있으면 이런 쪽에서는 백분위 쪽에 반영하는 쪽의 대학보다는 어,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쪽의 대학이 유리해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뭔가 한다 팡 하고 잘했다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삼십오 퍼센트를 반영하니까 이걸 살려주는 거죠. 이쪽에 삼십오 퍼센트를 반영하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다 가산점까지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내가 수학을 잘했으면 수학에 대한 가산점을 좀 많이 주는 이 오 퍼센트의 가산점을 받는 이제 이런 쪽에서 자연과학대학이나 이런 쪽을 이제 지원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골고루 이제 국어를 조금 못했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골고루 했을 때, 아니면 극단적으로 수학만 잘했을 때, 여튼간에 이쪽 라인에서 이 정도가 나오면 이제 세종대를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세종대 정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